영변은 안 나왔지만 그걸 제물로 영인이 부들부들 뿅. 자, 이번에는 이제 저희 서버에서 이제 플레이하고 계신 유토끼님께서 그 탈리스만 패키지 두 개를 이제 개봉 의뢰를 주셔가지고 오늘 또 시작하자마자 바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제 두 개 까고요. 예, 컬렉션은 기분 좋게 이제 꼬봉나요님께서 접속하셔서 하시는 게, 예, 마지막에 그래도 뭔가 이제 무과금이 날 일은 없겠지만 이제 만약에 무과금이 났을 때 좀, 아, 그래도 무과금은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셨으면 해가지고 요거는 일단 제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자 먼저 깎게요. 아, 시스템 꺼놨다. 그러니까 만약을 대비해서. 예. <clears throat> 오, 뭐야. 이 정도면은, 예. 지금 저희 서브 1000다이아 정도 하나요? 저주데이가. 오, 뭐야. 뭐야, 이러면은 패키지 하나값 번 거 아닙니까? 봐봐, 저주데이 지금 928. 예. 예, 철형님 어서오세요. 아, 뭐야. 패키지 하나값 벌었습니다. 예. 한 박스 값 나왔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각성상자 제작 가도록 할게요. 일단 이미 무과금이 아니야. 이미 개이득 받고요. 예, 제왕의 각성상자 사고, 바로 이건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율, 뭐 이제 궁수 쪽 나오면은, 아, 네. 갑니다. 지팡이 진짜 근데 농담 아니라 이거 대리 뽑기 하면서 지팡이 대부분 다 지팡이 나왔던 것 같은데, 아, 얘는 좀 제가 뽑았던 애네요. 자, 일단 그 다음에 순서를 조금 바꿔가지고 클래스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4개 선방했어요. 사실 근데 장판이 적기 때문에 컬렉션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근데 컬렉션도 나름 좋기 때문에 오히려 영병 기대하는 것보다 그쪽, 뭐야, 설마 오늘 대박 터지나? 설마? 자, 일단 활입니다. 이제 활유젓인데 활번개가 쳤거든요. 요거 한번, 네. 설마 이게 오늘 모든 게 터지는 날인가? 예, 갑니다. 아, 세라핌도 이득이야. 왜냐면 명중 2가 붙거든요. 예. 아, 명중이 바로 올라갔습니다. <clears throat> 세라핌은 이거 나올 때 아니면 못 뽑기 때문에 바로 브렘너 나이트 마지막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패키지 두 개 사가지고 이 정도면은 세라핌만 뽑아도, 아, 이 빡빡이들.
예, 그 다음 바로 아가시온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이미 본전은 뽑았어. 왜냐면 이제 패키지 하나 값은 벌었고 세라핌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보고 막 지르지, 예, 마세요. 어차피 영변도 안 나왔지만. 예. 오케이, 일단 영인은 안 떴고 번개는 안 쳤고요. 일단은 지팡이래. 귀걸이 가기 전에 일단은 합성부터 가겠습니다. 합성도 이제 클래스부터 갈게요. 왜냐면 저 빠꾸 거꾸로 하는 게 좀 이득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장판이 이제 6장밖에 없기 때문에 컬렉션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1번. 아씨. 4번. 2번? 아, 설마. 와, 일단 빠르게 가야 돼. 와, 어제부터 진짜 희귀가 진짜 안 나오네. 원래 저 정도면 하나 정도 나오거든요. 너무하네. 아, 바로 <laughs> 아가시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시온 지금 장판 3개 있으신데 요건 도전 가능하실 것 같은데. 설마 여기서 또 희귀 하나 안 줄라고? 진짜로? 고급은 되게 잘 뜨는데. 3마리 중에 하나. 와. 어! 일단 도전은 가능합니다. 일단은 요것도 나머지 돌릴게요. 아, 일단은 요건 안 떴고. 이제 4마리가 돼가지고 이제 영인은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여기서 뜰지. 갑니다. 영변은 안 나왔지만 그걸 제물로 영인이 부들부들. 요. 뭐야! 오, 대박! 드디어 뽑았습니다, 제가. 와, 근데 이분 축해인데? 뜰 거 다 뜨는데? 대박. 어디 계셔? 눈 뜨세요, 빨리. 아, 보셨네. 와. 저주 해제됐습니다. 예. 아, 드디어 IP락이 풀렸어요. 아, 드디어 풀렸다. 영인이 진짜 안 뜨는데, 와, 요거는 이제 냅둘게요. 뭐, 요거는 컬렉션이 되게 어마어마한 영인이라서, 예. 아, 이거 축해네, 축해. 대박이네, 이거. 예. 일단은, 야, 드디어 제가 부르르 떠는 걸 봤습니다. 20만 다이아에서도 못 보던 그 부르르를, 예, 4000 다이아에서 봤습니다. 예, 4000 다이아에 좀 강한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은 귀걸이는 이제 기본 3강짜리로 끼고 계시니까 요것도 업그레이드 해드려야지. 지령부터 까겠습니다. 예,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예. 이미 완전, 예, 이득 보셨습니다.
아, 뭐야. 아, 멈추면 안 되는데. 4강 가야 되는데. 일단 3강짜리로 갔으니까 3강에서 멈출게요. 아, 이거 실수다. 4강 이어서 갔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흐름은 이게 아니야. 일단은 지금 3짜리 하나 있으니까 3짜리 하나 지를게요. 날랐고, 요거는, 예, 안전하게 그냥 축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바로 활용 깎게요. 일단 업글 하나 했습니다. 뭐 한 단계지만 가겠습니다. 이분 근데 이분 거 장신구는 잘 안 붙는데? <laughs> 잠깐 3강에서 일단 멈출게요. 3강 뜨면은. 어? 아! 일단은 활용은 날랐습니다. 예. 3강에서 아까 3강에서 다 날랐죠? 네, 영인이 먼저 나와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이제 종료가 됐고, 이제 영인 하나 뽑으셨고, 예, 클래스는 이제 둠 어쩌고 나왔고요. 예, 귀걸이는 조금 아쉬운데 지력만 한 단계 업한 걸로. 예, 악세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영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또 의뢰해주셔서 감사합니다.